어제부터 이제 내려와서 새로 세종시 당에 복당을 하고 세종시에서 이렇게 활동을 하게 됐습니다. 그래서 여러분들 여러 가지로 지도 전달해 주시면은 제가 열심히 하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혹시 뭐
이 사무실도 세종시에 지금 차리신 건가요?
지금 오늘 이제 저쪽 그 총리실 앞쪽에다가 우선 예, 저쪽에 좀 내고 이제 집은 아름동으로 지금 며칠 내에 좀 이사를 하려고 이제 계약을 예, 계약을 해놓고 지금 다 예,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.
총리실 앞에? 아직 이사 안 하고 아름동에?
그리고 사무실은 그쪽에다가 좀 준비를 좀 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준비되는 대로 지금 하고요. 10시부터 이 세종시에서 브리핑이 있다고 그래서 제가 이렇게 간단하게 우선 오늘 인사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혹시 간단한 뭐 혹시 질문 있으시면은 예. 없으시면 오늘 이만하도록 하겠습니다. 예.